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의 맥을 짚어주는 이코노톡 경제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년, 즉 2026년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과연 2026년 최저시급은 얼마가 될까요? 그리고 만약 노동계가 요구하는 11,500원으로 오른다면 우리 한국 경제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까지 2026년 최저시급과 함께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최저임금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가 바쁘게 움직입니다. 근로자 대표, 사용자 대표, 그리고 정부를 대변하는 공익위원들이 모여 치열한 논의를 펼치죠. 현재까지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노동계의 강력한 요구, 시간당 11,500원. 가장 주목할 부분은 바로 노동계의 요구안입니다. 한국노총과 민주노총 등 양대 노총을 비롯한 노동계는 2026년 최저시급을 시간당 11,500원으로 인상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2025년 최저시급이 1030원이니까 약 14.7%를 올려달라는 요구인 거죠. 노동계는 저소득층의 생활 안정과 소득 불평등 해소를 위해 이 정도 인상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저임금 산정 시 비정규직, 플랫폼 노동자 등 다양한 고용 형태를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둘째, 경영계의 신중론. 반면 사용자, 즉 경영계의 입장은 다릅니다. 이들은 최저임금을 과도하게 인상될 경우 특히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의 인건비 부담이 너무 커져 경영난에 부딪힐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감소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때문에 최저임금을 동결하거나 최소한의 인상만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업종별로 최저임금을 다르게 적용하는 업종별 차등화를 꾸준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셋째, 심의 과정과 결정 시기. 최저임금위원회는 보통 6월 말까지 심의를 마치고 결정안을 내놓아야 합니다. 하지만 노사 간의 입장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작년처럼 이 시한을 넘겨 7월 중순쯤에야 최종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결정된 최저임금은 고용노동부 장관의 고시를 거쳐 다음해 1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노동계 요구대로 2026년 최저시급이 11,500원으로 결정된다면 우리 한국 경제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저소득층 소득 증가 및 소비 활성화입니다. 최저임금이 11,500원으로 인상되면 최저임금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저임금 근로자들의 소득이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월 209시간을 기준으로 하면 월급이 209만원에서 240만원 가까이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소득이 늘어나면 소비 여력이 생기고 이는 내수 시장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돈이 시장에 돌면서 경기가 살아나는 선순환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견해입니다. 둘째, 소득 불균형 완화 및 빈부격차 해소. 최저임금 인상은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문제인 소득 불균형을 다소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하위 소득계층의 생활 수준이 향상되면서 사회 전체의 양극화가 줄어들고 경제 정의에 실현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셋째, 노동 생산성 향상 기대. 일각에서는 임금이 오르면 근로자들의 사기가 진작되고 이는 결국 노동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단순히 저임금으로 많은 시간을 일하는 것보다 적정한 임금을 받으며 효율적으로 일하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부정적인 영향 또한 충분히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인건비 부담 가중. 가장 큰 우려는 역시 기업, 특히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인건비 부담 증가입니다. 최저임금 인상폭이 커지면 고정지출이 급증하게 되고 이는 경영 악화로 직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기업들이 이 부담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일자리 감소 및 고용 위축. 인건비 부담이 커지면 기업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 새로운 채용을 줄이거나 기존 인력을 감축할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 도입이나 자동화 시스템 도입을 가속화하면서 일자리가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청년층이나 고령층 등 취약계층의 고용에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물가 상승 압력 가중. 기업들이 늘어난 인건비를 보전하기 위해 제품이나 서비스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반적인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소비자들의 실질 구매력이 다시 약화될 수 있습니다. 임금이 올랐지만 물가도 그만큼 오르거나 더 오르면서 오히려 삶이 팍팍해지는 나선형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넷째, 산업 경쟁력 약화 우려. 급격한 인건비 상승은 국내 기업의 제조 원가 부담을 높여 가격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수출 주도형 경제인 한국의 산업 경쟁력을 저하시키고 해외 투자 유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2026년 최저시급 11,500원 인상 시 나타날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보셨다시피 최저임금은 단순히 돈을 얼마 더 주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경제 전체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이러한 다양한 경제적 파급 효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노동자의 생활 안정과 경제 활성화라는 목표, 그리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이라는 목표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우리 사회는 최저임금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긍정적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책적 노력을 함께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상공인 지원 정책이나 고용 유지를 위한 세제 혜택 등 보완책이 반드시 따라와야겠죠. 2026년 최저시급 과연 얼마로 결정될지, 그리고 그 결정이 우리 경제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제가 계속해서 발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경제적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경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